이제부터 딜러 전산 연동을 통한 실매물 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기아 레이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약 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탄 차량입니다. 제조사 보증기간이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내년 십이월까지는 이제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너무 짧기 때문에 차는 너무 깨끗할 것 같아요. 이제 판매 금액은 천이백오십만 원. 사고 유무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출고 이천십칠 년식 오토미션, 주행거리는 만 칠천이백사십이 킬로미터, 단순 수리 없음, 사고 없음, 단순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류 여고 냉각수 누수 없고 미션도 멀쩡하고요. 따로 특이사항은 전혀 없네요. 사실 뭐 주행이 너무 짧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 느낌이 날 것 같은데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측면 사진, 측후면 사진, 후방 센서 장착되어 있고 전면 사진, 후면 사진, 휠 네 개, 타이어 네 개 너무 깨끗하죠? 딱 봐도 어, 너무 깨끗하고요. 너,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을 거고 엔진룸이고 하이패스 룸미러, 정품 내비게이션, 스마트키, 오토미션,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만 칠천이백오십 킬로미터, 오토미션, 조수석에서 찍은 사진, 운전석에서 찍은 사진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장착되어 있고요. 뒷좌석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. 열선 핸들 기능 들어가 있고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블랙박스, 열선 시트, 전동접이 사이드미러, 네, 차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. 차 너무 깨끗하죠? 다시 한번 정리를 시켜드릴게요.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출고된 이천십칠 년식 기아 레이 가솔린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이고요. 여성분이 타신 차량이고 한 분, 여성 한 분이 타신 차량이고요. 주행 진짜 너무 짧고 단순 교환 전혀 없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거의 신차급 느낌이 날 것 같은데 판매 금액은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